청와대
그리고 저는 대통령을 모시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대학 시절에 상당히 존경했고 많이 좋아했고 그랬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옆에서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제 나름대로는 시민으로 남고자 이렇게 했는데.
네, 영상 한 편을 보셨습니다. 최순실 일 심 선고가 있었는데 저희가 방송 시작하면서 잠깐 속보를 전해드렸습니다만 일단 검찰 구형량보다는 강 기자 좀 낮게 나왔군요. 일 심 선고는. 예.
예, 그렇습니다. 저 그때 당시 이제 구형했을 때 얼마가 나왔는지 저희 소식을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뭐 그 당시 구형을 검찰이 했을 때는 징역 이십오 년형을 주십시오. 그 벌금은 천백팔십오억을 주십시오라고 검찰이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방금 우리가 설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검찰은 검찰의 요구와는 좀 달리 이제 징역은 한 이십 년으로 지금 됐고요. 그리고 벌금은 예, 지금 화면 나온 것처럼 이제 벌금은 백팔십억 원의 그런, 어, 형을 좀 받게 됐는데, 이제 아무래도 검찰이 좀 요구했던 벌금 액수보다는 꽤 많이 차이가 나죠.
자, 지금 화면 나오고 있네요. 예. 예. 음. 그러네요.
분의 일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아, 징역 그 연수는 한 오 년 정도밖에 이제 포함이 되지 않았, 아, 깎이지가 않았는데, 아무래도 뭐 대부분의 그런 내용을 검찰이 요구하는 내용을 그래도 인정을 했다라고 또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예. 예.
법원에서 이제 최순실 씨와 안종범 전 수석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함께 재단 출연을 공모를 한 것을 막고, 그리고 재단 설립 주체는 청와대이다.
아. 예.
그리고 안종범 수첩은 충분히 증거 능력이 있다면서 그 이 수첩 안에 적혀있던 최순실 씨 관련 혐의들에 대해서 상당 부분 인정을 한 게 된 거죠.
예.
그다음에 이제 법원은 최순실 씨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승마 지원도 같이 공모를 했다라고 인정을 함으로써 이렇게, 어, 결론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강 기자가 일 심 선고 내용의 주요 내용을 좀, 어, 잘 정리해서 설명을 했고요. 자, 전여옥 작가와 지금부터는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예. 어떻습니까? 검찰 구형은 이십오 년이었는데 일 심 선고는 이십 년이었고요.
네.
벌금도 뭐 천백팔십오억 원인가에서 좀 백억 원 조금 넘는 굉장히 많이 좀 다운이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렇죠.
예.
뭐 전반적으로 볼 때 이제 무기징역까지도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런 점에서 상당히 이제 그 형량이라든지 벌금은 내려갔지만 큰 테두리에서 볼 때는 반전은 없었다.
그러니까요.
특히 얼개에 있어서는 국정농단에 대한 최순실의 비상식적인 그런 행동에 대해서 법원이 상당히 엄중하게 그 책임을 물었다, 이렇게 봅니다.
아하. 예.
특히 이제 무엇보다도 어, 신동빈 회장이 법정 구속됐다는 것은 어, 이 나라에서 국민들의 공분을 일으켰던 이른바 정경유착에 대해서 쐐기를 박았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그렇군요. 뭐 지금 뭐 일단 일 심 선고인데요. 최순실 같은 경우는 지난번 검찰 구형이 있었을 때 막 하고 막 소리 질렀다는 반응이 전해졌는데 오늘은 저, 자, 징역 이십 년 나왔습니다. 오늘 최순실 지금 뭐 반응은 전해진 게 있습니까?
일단은 뭐 잠깐 좀 쉬고 하자라고 해서 최순실이 갑자기 법정에서 나가버리면서 중단이 잠깐 되긴 했었는데 뭐 비명을 지르거나 이랬다는 얘기는 아직까지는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재판이 이제 모두 마무리되고 하면 이경재 변호사라든지 뭐 관련된 얘기들이 조금 흘러나올 것 같고요.
예.
사실은 이제 구형 때 좀 격한 반응을 보이긴 했었는데 뭐 사실은 본인이 예측한 것보다 실제 선고도 좀 높을 겁니다. 최순실 씨 입장에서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있다가 반응이 전해지는 대로 저희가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 십오 개월 동안 전 작가님 보면 이게 그러니까 징역 이십 년이라는 것은 뭐 저희가 잠시 후에 또 짚기는 할, 할 겁니다만 박근혜 전 대통령 이 재판하고도 바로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어떻게 좀 보십니까? 예.
아마 이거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형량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선고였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예.
대부분이 겹치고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는 그러나 이제 어, 국정원의 특활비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에도 최순실이 이제 그걸 관리를 했다든가 관여를 했다는 거 이런 거는 보입니다만 거기에 대해서 국가 원수로서의 책임을 묻기 때문에 최순실보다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더 높은 형량을 받을 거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근데 이 보면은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최순실 올해 나이가 천구백오십육 년생이랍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올해, 어, 예순두 살인 거예요. 예순두 살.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십 년이 저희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 만기 출소를 하게 되면 노기자 이천삼십팔 년, 그러니까 여든두 살이 되는 셈이에요. 예전에 이경재 변호사가 그랬던가요? 뭐 옥사를 하라는 얘기입니까? 뭐 그렇게 항의했던 적도 있었죠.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사실 지금 이제 정유라 씨의 본인의 딸인 정유라 씨의 또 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손자 얼굴도 못 보고 진짜 옥사하게 생겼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실제로 면회로는 이제 측근들에게 그런 얘기들을 많이 좀 하소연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실제로 본인이 여기서 얼마나 있어야 될지에 대한 어떤 그런 두려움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변호인과 측근들에게는 뭐 그런 것들의 구형에 대해서 궁금증, 그리고 실제로 어느 정도 형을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궁금증을 많이 토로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자, 어, 최순실 오늘 일 심 선고가 있기까지 십오, 그러니까 구속 기소가 된 지 십오 개월 만에 오늘 일 심 선고가 있었는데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아마 가장 강하게 각인이 된 장면은 아마 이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을 잠깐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하십니까? 최순실 씨, 여전히
특검이 아닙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하고 모든 공동체임을 밝히라고 밤에도 강요하고 있어요. 오늘 너무 억울해요. 우리 애들까지 다 어린 손자까지 이렇게 하는 거는.
저,
그,
네, 저 바로 저 장면이 자막 제일 저도 기억에 강하게 남아 있어요.
예, 저 장면도 무-, 물론이고요.
예.
이제 법정 안에서 했던 여러 가지 발언 때문에 더 이제 화제가 됐었는데요.
그런가요?
이천십칠 년 오월, 지난해 오월에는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재판 뭐 초기일 텐데, 정유라, 유라, 딸 유라는 삼성 말 한번 잘못 빌려탔다가 완전 무엇이 됐다. 이게 아무래도 비속어니까 무엇이 됐을지 궁금하긴 하지, 하지만요. 근데 애를 죽이려고 하지 마라. 딸한테도 책상을 쳐가면서 협박할 거냐라면서 상당히 격한 어조로 좀 비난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시월 달에는 씨씨티비를 설치한다. 그리고 화장실 문을 연다. 열, 열, 열어두고 지금 수감, 수감을 시키고 있다. 그러면서 고문이 있었다면 이거 완전히 웜비어 같았을 것이다라고 격하게 또 반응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랬군요.
그 십일월 달에는 뭐 빨리 사형을 시켜달라라고서 아예 그냥 절규하기까지도 했었어서 많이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예. 예, 최순실의 인상 깊었던 발언까지 짚어봤는데요. 자, 근데 그동안 최순실이 보면 본인의 혐의에 대해서 오늘 최순실이 받고 있는 혐의가 총 열여덟 개죠. 열여덟 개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 혐의에 대해서 끝까지 아주 강하게 부인을 해왔습니다. 최순실 목소리를 한번 직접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듣고 오시겠습니다.
어떻게 이 독일에서 팔조라는 거를 돈을 갖고 갈 수 있으며 제가 거기에서 무슨 몇 개, 수십 개의 페이퍼 컴퍼니를 갖고 있다는 이런 그런 사람들은 정말 잡아서 쳐다, 저기 엄벌에 처해야 됩니다. 그런 유도신문에는 대답 안 하겠습니다. 아니, 이건 굉장히 의도적인 질문인 것 같은데 그거는 너무 너무 많이 당하시는 겁니다.
기억 안 나시죠? 하시고요.
아닙니다.
예, 최순실은 저렇게 강하게 부인했습니다만 어쨌든 일 심 재판부는 징역 이십 년, 벌금 백팔십억 원을 선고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새삼 이 사진 한 장이 좀 주목이 되는데요. 그 사진 좀 준비해 줄 수 있을까요? 이 사진. 이거 보면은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게 천구백칠십구 년 유월 십일 한양대에서 열린 제일 회 새마음대전의 사진인데 최순실과 박근혜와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란히 서 있, 저, 앉아있는 저 사진, 노 기자.
네.
새삼 저 사진이 주-, 주목받고 있다면서요?
사실 저는 저 사진 처음 보고 약간 합성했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이명박 대통령이 맞고요. 당시에 현대건설 사장 자격으로 저 행사에 참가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기 보면 영상도 있잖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렇게 지나갈 때 최순실이 옆에서 이제 같이 뭔가를 설명하면서 같이 이동하는 이런 장면도 인상이 깊었는데 실제로 행사장이 좀 중요한 자리에는 저렇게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앉아있는 모습이 포착이 돼서 저 사진들이 새삼 이제 네티즌들 사이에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사실 어, 최순실이 이제 징역 이십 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아까 전 작가님이 잠깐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이 이제 또 관심을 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와의 대화에서 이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었죠. 유영하 변호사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유영하 변호사가 구치소에서 박 전 대통령을 면담했을 때 아유 대통령님 나오시면 주문진에서 펄떡펄떡 뛰는 애를 모시겠습니다 했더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이고 유 변호사 그런 날이 오겠습니까? 이렇게 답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글쎄요. 지금 아까 전 작가님이 잠깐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최순실보다 더 어, 이 선고가 더 낮게 나올 가능성은 없는 거잖아요. 어떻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블랙리스트 문제에다가 특활비에 대해서 직접 말하자면 명령을 내리고 뇌물을 받은 이런 문제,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국가 원수로서의 근무에 대한 이 해이한 자세, 이 해태라고도 볼 수 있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갖고 있던 그 비상식에 대해서 법원이 어, 굉장히 엄하게 응징을 할 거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최순실 일 심 선고 내용을 짚어봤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이 언제쯤 예상돼 있습니까? 사월이요?
예.
사월경에 지금
<clears throat>
뭐
예상이 돼 있나요?
삼월 말에서
삼월이나 사월쯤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결론이 좀 가-, 관련된 국정농단 관련된 사람들의 일 심 선고가 나왔다 보니까 속도를 조금 더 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